얘들아, 잘 있어. 난 지금 가야 돼. 점심시간에 돌아올게. 내가 없는 동안 착하게 굴고 싸우지 말고 낯선 사람에게 문 열어주지 마. 그럼 너희들에게 무서운 일이나 나쁜 일이 일어나지 않을 거야. 아기 염소 이야기처럼 말이야. 그 얘기를 들려줄게. 옛날에 못된 늑대가 아기 염소 7마리 옆집에 살았어. 아기 염소들은 엄마의 말을 잘 듣는 착한 아이들이었지만 반대로 늑대는 어려서부터 다른 사람 말을 좀처럼 듣지 않아서 어른이 되고 나서 아주 사납고 심술궂은 늑대가 되고 말았지. 매일 말썽만 피웠거든. 어느 날 엄마 염소는 우유를 사러 가게에 가야 했어. 잠깐, 우유가 맞나? 아무튼 엄마는 무언가를 사러 가게에 가야 했어. 배추였을 거야. 엄마 염소는 나가기 전에 말했어. 절대 문을 열어주면 안 된다. 경찰 아저씨라 그래도 열어주지 말고 경비원 아저씨라고 해도 안 된다. 이 노래를 부르거든 그때는 문을 열어도 된단다. 아기들아 내 노래를 들어보렴. 어서 문을 열어라. 어라, 이게 아닌데. 다시 불러볼게. 아이들아 문 열어주겠니. 엄마의 목소린 비단결 같고 맛있는 우유를 가져왔단다. 아참, 우유가 아니고 배추구나. 배추로 바꿔서 다시 불러볼게. 아이들아 문 열어주겠니. 엄마의 목소린 비단결 같고 아주 맛있는 배추를 가져왔단다. 그런데 바로 그때 아주 크고 못된 늑대가 이 노래를 밖에서 엿들었지 뭐야? 몰래 노래를 엿듣다니 늑대 나빴어. 엄마 염소가 배추를 사러 나가자마자 아주 크고 못된 늑대는 달려와 문을 두드리면서 노래를 불렀지. 아이들아 문 열어주겠니. 엄마의 목소린 비단결 같고 맛있는 우유를 가져왔단다. 늑대는 엄마 염소인 척하고 문을 열어달라고 했어. 근데 목소리가 너무 이상한 것 같아서 아기 염소 7마리는 외쳤어. 저리 가! 넌 우리 엄마가 아니야! 우리 엄마는 배추를 사러 가셨어! 하고 문을 열어주지 않았어. 오! 늑대는 아기 염소들을 정말 잡아먹고 싶었어. 그래서 꾀를 생각해냈지. 황소 대장장이 아저씨에게 가서 엄마 염소처럼 높고 예쁜 목소리를 갖게 해달라고 부탁한 거야. 그래서 황소 대장장이 아저씨는 커다란 망치를 꺼내들고 늑대의 부탁을 들어주었어. 늑대의 목소리를 엄마 염소처럼 가늘고 높게 바꿔준 거야. 으아, 이제 늑대는 염소 같은 목소리를 갖게 되었어. 미, 목소리가 바뀐 늑대는 아기 염소 7마리 집으로 달려가서 다시 한번 노래를 부르기 시작했어. 아이들아, 문 열어주겠니? 엄마의 목소린 비단결 같고 아주 맛있는, 어라, 맛있는 배추를 가져왔단다. 순진한 아기 염소 7마리는 기뻐서 소리를 쳤어. 엄마다! 엄마가 오셨다! 그리고는 문을 열어주었어. 제일 작은 막내 아기 염소는 뭔가 이상한 느낌이 들어서 오븐 속에 쏙 들어가 숨었어. 아주 크고 못된 늑대는 집 안에 들어와서 아기 염소 6마리를 하나씩 하나씩 꿀꺽꿀꺽 통째로 잡아먹었어. 그리고는 막내 아기 염소를 찾기 시작했어. 그때 재채기 소리가 났어. 아치! 옳거니! 하고 늑대는 외쳤어. 아, 알았다. 여기에 숨었구나. 조금만 기다리렴. 너도 곧 잡아먹어버릴 테니. 늑대는 아주 높고 무서운 목소리를 냈지. 엄청나게 화를 내면서 이빨을 부드득 부드득 갈았어. 하지만 늑대는 손이 닿지 않았어. 그래서 오븐을 부수기로 마음먹고 아주 세게 입김을 불기 시작했어. 계속해서 입김을 세게 불었지만 오븐에서 나온 시커먼 재만 뒤집어 쓰고 말았지. 입김을 자꾸 불었더니 굴뚝에서 소리가 나기 시작한 거야. 그래서 늑대는 집 밖으로 뛰어나갔다가 뛰어들어오면서 바람을 세게 불었고 온몸이 빨갛게 열이 올랐어. 아주 크고 못된 늑대는 계속 입김을 불었지만 오븐은 꼼짝도 하지 않았어. 늑대가 아무리 애를 써도 오븐을 날려버릴 수가 없었어. 벽돌로 된 오븐이었거든. 늑대는 굴뚝으로 들어가면 잡을 수 있겠구나 하고 생각했어. 늑대는 지붕을 오르기 시작했어. 그런데 너무 배가 불러서 올라가기가 힘들었지. 뚱뚱해진 늑대는 떨어지고 또 올라갔다가 다시 떨어졌어. 간신히 지붕에 올라갔지만 이제는 굴뚝으로 들어갈 수가 없었어. 아기 염소 때문에 너무 뚱뚱해졌거든. 늑대는 아기 염소 6마리를 전부 배에서 꺼내서 지붕 위에 올려놓았어. 소리를 치거나 얌전히 굴지 않으면 돌아와서 모조리 잡아먹을 테다. 막내를 잡아먹고 다시 와서 6마리를 잡아먹어야겠다. 그렇게 생각하고 늑대는 쏙 내려갔어. 굴뚝 속은 정말 캄캄했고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어. 늑대는 검댕이에 뒤덮이고 말았지.
때 누군가 성냥을 켜는 소리가 들리는 거야. 엄마 염소가 돌아와서 배추 요리를 하려고 오븐에 불을 켜는 소리였지. 못된 늑대가 굴뚝에 들어가는 동안 엄마는 배추를 가지고 돌아온 거야. 아기 염소 6마리에게 내려오라고 했고 막내에게는 오븐에 들어가면 안 된다고 말했지. 엄마 염소가 불을 켜자 늑대 꼬리가 불에 타고 말았어. 늑대는 소리를 쳤지. 나한테 왜 이러는 거야? 아프단 말이야. 늑대는 간신히 굴뚝에서 빠져나와서 숲으로 도망을 쳤어. 엄마 염소는 너무 놀라서 눈을 깜빡거렸지. 왜 못된 늑대가 굴뚝에 있었을까? 아기 염소 7마리는 엄마 염소에게 전부 다 얘기해 주었어. 아기 염소 이야기는 여기까지야. 아차, 시간을 깜빡했네. 너무 늦었다. 그러니까 배추를 먹고 싶으면 낯선 사람에게 문 열어주면 안 돼. 안녕! 너희들 혹시 재미있는 걸 더 보고 싶니? 여기 눌러봐. 우리 채널을 구독한 다음 벨을 누르기만 하면 누구보다 새로운 소식을 빨리 접할 수 있어. 그럼 난 가볼게. 고마, 기다려!